새도 그렇고 다른 동식물도 그렇고 다 안 좋아진다 라는 것이죠. 아니, 한강도 있고 뭐 우리 옆에 탄천도 있고 비가 그렇게 내리는데 왜 뭐 물이, 물 때문에 그렇다 그러지? 라고 생각했지만은 우리야 도시 안에 살면서 그런 물을 먹진 않잖아요. 그런 물을 먹거나 그런 물을 쓰진 않는데 수돗물 먹, 먹는데 동물들에게, 그 참새 같은 새들에게 한강도 있고 탄천도 있고 비도 쏟아지지만은 그 물을 마시고 그 물로 씻었다가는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물이, 그러니까 생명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물은 아니다. 근데 그 물은 많아서 바로 옆에서 편리해서 그 물을 마시고 그 물로 씻고 그 물로 뭘 하는 순간 그, 그 생명은 살아갈 수 없게 된다. 뭐 저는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바로 옆에 있어서 바로 옆에 있고 충만해 보이고 많아 보이지만은 그 물은 우리가 쓸 수 없는 물입니다. 그냥 조깅할 때, 어, 그래, 뭐 우리 내 탄천 옆을 뛰고 있구나. 멀리 봤, 바라봤을 때, 어, 뭐 한강뷰네, 뭐 탄천뷰네 하는 관상용은 될 수 있지만 그 물은 식용할 수 있는 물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일상도 그렇습니다. 우리 옆에 많은 것이 있어요. 우리 앞에 넘쳐나는 것이 있어요. 옆을 채우고 있는 수많은 시간들과 해야 되는 일들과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많으니까, 편리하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그것을 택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면서 그 안의 것으로서 만족을 얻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무엇이 들어있고 그것이 결국 나를 어떻게 만들, 만들고 있는지를 잘 살피지 않는다면은 앞서 비유했던 것처럼 참새에게 별로 안 좋은 물이 계속 공급되는 것처럼 그것들이 나를 병들게 만들 수 있고 나의 영혼과 나의 삶을 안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주의 성탄을 기리는 대림절, 대강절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사실을 알게 하시게 하기 위해서, 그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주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주시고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신지를 살펴보면서 우리, 우리의 삶을 그 풍성하고 많고 편리하지만 결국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하, 인도하고 있는 큰 하천, 큰 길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성령으로 아이가 잉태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볼 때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간통이에요.
어? 뭐지? 결혼하는데 아기를 가졌네? 아, 이건 간통이지. 이제 마리아와 요셉은 사람들의 비난과 공격, 생명의 위협까지 앞에 서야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 위대한 구원의 길을 시작하는데 사람들이 볼 때는 성적인 음란과 간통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뭐지? 왜 그러셨을지 굳이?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이해나 편한 방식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죄에서 죄 아래에 있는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죄 없이 이 땅에 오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 하나님은 기꺼이 불편하고 오해가 있지만 험난한 과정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편의를 위해서 쉽게 생각합니다. 쉽게 생각하고 쉽게 타협하며 쉽게 결정하면서 살아갑니다. 거짓말도 하고 불의한 것도 행하기도 하고 불의하지는 않지만 선하지도 않고 의롭지도 않은 것들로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채워갑니다. 우리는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롭게 살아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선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일하시는 모습을 우리 보여주, 보여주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대충 예수를 믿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고 보여주셨고 말씀하셨고 증명하셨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살아간 길을 보면은 그들의 열매로서 증명된 삶을 보면은 빠르고 편하고 안락하게 예수를 믿는 길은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타협하리라, 타협해서 길이라고 생각된 잘못된 길은 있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길은 언제나 온전했습니다. 언제나 반듯했습니다. 언제나 선하고 의로웠습니다. 그래서 가기 힘든 것이고 그래서 선택하기 힘든 것은 있지만은 그 길이 굽어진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이 있는데 오해하고 있어요. 신앙에서 우리 신앙에서 가장 위험한 측면이 있다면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를 잘못 판단한다는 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참고 기다리시는데 마땅한 진노와 심판이 아니라 형벌이 아니라 인자와 자비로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기다리시는데 우리는 이것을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어, 괜찮네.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거였네. 이렇게 살으니까 아무 문제 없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그 한계를 계속 넓혀가요. 여기도 괜찮은 건가? 여기도 괜찮은 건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온전한 데서 괜찮으니까 괜찮으니까 하면서 우리의 삶의 길을 진로를 계속해서 굽게만, 조금씩 조금씩 굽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충 살아도, 편하게 살아도, 타협할 수 없는 것을 타협하며 살아도 우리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만 계시니까. 우리 삶에 아무 일이 없으니까. 성경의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방법은 온전했습니다. 언제나 온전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참지 힘들어서 불평불만하면서 떼쓰고 악쓰더라도 하나님의 길은 한 번도 굽어진 길이 굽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 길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길을 알고 있습니다. 그 길을 보여주시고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알려주시고 우리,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계속 우리와 함께 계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의 신앙에서 편하고 안락하고 큰 길은 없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 땅에 이렇게 오신 것입니다. 요셉이 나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마리아를 비난하거나 정죄하면서 자기의 명예를, 이게 사실이잖아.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날 벼락이야? 자기의 명예를 지키며 자기의 이익을 지키며 자기를 지키는 것이 상식적인 거죠. 그것이 상식적인 상황에서 요셉은 선택합니다. 마리아를 배려합니다. 누구나, 누구도 쉽게 내릴 수 없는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혼 전의 임신은 그 당시에는 간통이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 간통의 범인으로 가장 의심할 수 있는 사람이 요셉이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지만 간음한 여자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과 사람들의 처벌을 알고 있다면은 요셉은 쉽게 내릴 수 없는, 그 당에서 쉽게 내릴 수 없는 결정을 했습니다. 요셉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스스로 더럽혀지고 스스로 피해를 감수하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좋은 사람은 자신의 상황에서 선하고 아름다운 선택을 하는 사람임을 요셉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셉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의 삼십 년, 삼십 년간의 삶을 맡기신 거죠. 하나님은 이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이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생 이전의 삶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옳은 사람, 의로운 사람, 정직한 사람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민수기의 발락과 발람의 경우처럼 뭐 악인을 통해서도, 뭐 성경의 말씀처럼 악인, 어, 악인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일관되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그것을 세상에 온전히 보여주는 사람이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권능에 합당한 사람들이었어요. 그것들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에 하나님은 그것들을 담아내셔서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요셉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의로운 사람, 좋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맡기시고 메시아를 맡기셨습니다. 요셉은 우리가 디모데후서 삼 장에 나오는 그 바울의 비유처럼 금그릇이나 은그릇 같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존귀하거나 아름다운 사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육체 노동자였고 잠자리를 구하지 못할 정도로 가-, 부유하지 못했으며 변방에 있는 촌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나 그, 그가 그가 가진 그 부유함이나 그가 가진 사회적인 지위나 환경으로 그가 결정을 내리는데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어요. 가난하고 배운 것도 없고 열악한 환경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의 선택과 그의 행동에는 어떠한 결점이나 어떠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요셉은 언제나 의롭고 선하게 결정을 내렸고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인도에 반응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내 모습을 보면서 나를 판단하며 한탄하며 결정하며 내 상황이 나를 이끌어가게 내버려 둡니다. 근데 요셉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요셉의 선함과 의로움은 자기가 가진 것과 자기의 환경과 상관없이 언제나 선하고 의로운 것을 쫓아갔습니다. 디모데후서 제 말씀처럼 우리가 나무 그릇일 수도 있고 질그릇일 수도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거기에다 보배를 담아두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상황이, 나의 가진 모습이, 나의 가진 부족함이, 나의 가진 추악함이, 나의 가진 더러움이, 나의 가진 한계가 나를, 나를 결정하게 내버려 둔다면 우리는 보배를 담을 수 없습니다. 어, 이사야 삼십 장에 보면은 토기장의 비유가 있습니다. 토기장의 집을 내려가라. 근데 그릇이 만듭니다. 그래서 그릇이 무너지면 다시 그릇을 뿌개서 다시 그릇을 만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내가 얼마나 좋으냐, 내 환경이 얼마나 탄탄하냐 순탄하냐가 아니에요. 내가 온전한가예요. 성경에서 얘기해 준 거는 온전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담아주셔서 세상에 나타내신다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요셉도 그랬고 하나님의 일도 그렇습니다. 상황과 환경과 감정이 나를 만들고 나를 결정하도록 만들지 마십시오. 비난과 손해와 아픔과 나약하고 비참한 모습에도 우리가 온전함을 쫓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아름다운 것들을 나타내시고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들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구약의 요셉도 그렇고 신약의 요셉도 그렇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열악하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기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죽을 것 같았고 원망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 그, 그래도 의롭고 온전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곁에 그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그 하나님의 백성 옆에 이제 구세주가 오셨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조금 논쟁적이고 조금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자, 하나님을 바라는 자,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 열심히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오십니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그것이에요. 일단 여기서 이 말씀을 가지고 누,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가? 전부 다겠죠. 모든 사람에게 오시겠죠. 그러나 그것들을 받아서 누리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선하고 의롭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자들이었음을, 그런 자들에게 성탄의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들에게 온 아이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메시아입니다. 무엇과 누구와 무엇에 관한 구원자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과 그들의 죄입니다. 우리가 우리 상황에서 앞에서 말, 앞에서 말한 요셉의 모습처럼 어떻게든 최선으로 애쓰며 살아가고 있을 때 이제 우리 옆에 계신 분이 있습니다. 그저 옆에서 무기력하게 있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함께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와 이제 함께 계십니다. 구원이라는 것들은 성경에 뭐 우리가 아는 의미도 있고 성경에 여러 가지 의미도 있지만 위험에서 다시 위험하지 않은 상태로, 안 좋은 상태에서 다시 온전한 상태로 회복시켜주는 것, 구해주고 치유하고 위로하고 회복시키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구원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원한 존재로 창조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것과 구원을 갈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도 우리에게 구원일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영원한 존재로 창조받았고 영혼을 가진 존재로 창조받았기 때문에 다른 그 무엇도 우리에게 구원일 수도 없어요. 뭐 비유하자면 우리는 암 환자인데, 우리는 치명적인 질병을 갖고 있는데 다른 것들은 피로회복제 같은 거예요. 박카스 먹으면 아 그래도 어우 좀, 좀 낫나? 그러나 나는 다른 치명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죠. 약이 아니라 치료가 아니라 그냥 기분 전환한 그런 청량음료일 뿐이죠. 내가 아무리 치명적인 질병을 가졌는데 아무리 코카콜라를 기분 좋게 먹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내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기분만 좋아질 뿐이죠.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구세주가 나오셨다. 구주가 이제 너와 함께 하신다. 구원자, 전능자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거짓되고 속이는 말에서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주시고 그것에 속지 않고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만들어서 우리를 구원의 길을 갈 수 있게 해주셨다. 이것이 임마누엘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더 이상 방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실패하지 않습니다. 오셔서 우리를 자유하게, 진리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으며 이제 자유롭게 우리 앞에 놓여진 구원의 길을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거, 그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와 함께 걸어가시며 다시 알려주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길이 의로워야 되고 선해야 되며 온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불편하고 힘들고 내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것 또한 맞습니다. 뭘까요? 아이가 아파요. 아이가 아파서 부모가 아이를 병원을 데려갑니다. 아이는 병원 가기 싫어요. 왜요? 그냥 집에서, 집에서 쉬었으면 좋겠고, 뭐 그냥 만약 학교를 안 간다면 학교를 안 간다고 티비 보고 혼, 핸드폰 보며 혼자 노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 가면 사람들도 많고 오래 기다려야 되고 주사도 맞아야 되고 약도, 약, 쓴 약도 받아와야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불편해요? 싫어요. 그러나 당연히 병을 낫기 위해서는 병원에 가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와 어둠과 허물과 우리의 말도 안 되는 변명과 위선과 기만을 들추세요. 불편하죠. 불편하죠. 나는 들키기 싫은데 내 추악한 본 모습이 여기 있는데 하나님은 그냥 와서 사정없이 그것을 들춰버리십니다. 아프고 힘들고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들은 이런 의미예요. 가감히 우리의 상처를 도려내시고 우리의 아픔을 들추셔서 자유케 하시고 온전케 하셔서 우리를 다시 온전한 삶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셔서 우리를 끌고 병원으로 들어가십니다. 이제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답에는 병원을 가 있는 아이처럼 불편하고 힘들고 아프고 감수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해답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그 해답을 가지고 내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살아갔냐 안 살아가느냐. 구약에 그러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은 이 소식을 기다렸어요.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었어요. 그들은 답이 없었어요. 그들에게 능력 주시는 분도 없고 능력 주시는 분도 없었고 옆에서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분도 없었습니다. 옛적부터 많은 일들이 죄와 삶, 삶의 무게와 사망으로 고통받고 거기서 헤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자, 너희들을 이 모든 것에서 너희를 해방시키시며 회복시키시는, 회복시키시는 이가 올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가 선포되었었고, 이 소망의 선포를 들은 이들은 현실에 참혹하는 이김이, 현실에 참혹하는, 참혹함을 이기는 소망이 있음을 알고 그 현실 속에서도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과거에 있던 사람들이 소망의 메시지를 들었다면은 이제는 우리는 그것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과 함께 하셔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옆에 모시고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서 아무리 소리쳐도 찾을 수 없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것이 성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오셨다. 아프고 힘들 수 있지만 우리가 선함과 의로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바랬던 것이지만 찾을 수 없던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있으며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되었습니다. 이 우리가 소망이 있음을, 소망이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현실의 참혹함이 있을 것이며 나의, 나의 안에 내가 가진 약함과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고 내가 가진 변명과 위선적인 모습 때문에 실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일어나서 부모가 아이가 부모를 따라 병원에 가듯이 우리가 아픔과 수치를 참고 견디면서 주와 함께 동행하려고 한다면은 우리는 소망과 능력과 구원과 영생을 가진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들으시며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부끄럽던 모든 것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능력 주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다시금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